씨알디아이 십육 브이 엔진입니다. 현, 아, 남아가스 안 나오고요. 어, 엔진 양호합니다. 양호하고 휠하우스 사고 없고요. 이 녀석은 지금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백판넬 쪽 사고 검수를 진행한 결과 어, 무사고 차량이에요. 차주님이 차량 관리를 잘 하셔서 또 무사고이고, 또 무사고이면 중고차 수출 가격이 높습니다. 쏘렌토 티엘엑스 이천십이 년 차량입니다. 아, 이 녀석은 아주 장점이 수출 차량으로 장점이 많은 차량입니다. 어, 파노라마 선루프, 내비게이션, 스마트키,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무사고고요. 음, 중고차 수출에서는 옵션하고 사고 유무가 중요합니다. 주행거리는 그렇게 많이 따지지 않습니다. 사이드 스텝 있고요. 음, 또 흰색 차량입니다. 아, 아주 장점이 많은 차량이고 좋은 가격에 제가 지금 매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리미티드 사륜 이 점 이 쏘렌토 R입니다. 타이어 십팔 인치 널찍하고요. 사이드 스텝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 있고 주행거리는 좀 낮습니다. 주행거리는 이십사만 킬로미터이고요. 이 핸들을 보면 고급 트림인지 아니면 중간급인지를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아, 사륜 있고요. 드라이빙 모드, 경사로 비낌 방지 있습니다. 아, 전동 시트 있고요. 통풍 시트 있습니다. 통풍 시트 있고, 음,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은 싸전데 현대 폰토스니까 뭐 정품 내비나 거의 다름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이어들이 가장 좋아하는 옵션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습니다. 파노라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주행거리는 그다지 많이 따지지는 않습니다. 제가 한번 작동 여부를 에어컨 한번 틀어 보겠습니다. 에어컨이 조금 약하네요. 듀얼 에어컨 있고요. 예, 어, 쏘렌토 R 산타페 디엠 중고차 수출문의 언제든 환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